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난 유튜버입니다. 아, 저는 오늘 아침에 속초에서 일어났는데 어, 너무나 상쾌하고 어, 좋은 공기를 마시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씻고 나오니까 다섯 시 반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어, 삼십 분 정도, 그러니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어, 같이 단체에 합류를 해야 되는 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 연수 온 것은 서울 북명 라이온스 클럽에서 자, 우리 회원님들과 사모님들 함께 뭐 한 사십여 분 정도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아, 나름대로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도 하고, 예, 여러 가지 뭐 손 씻기, 뭐 고열이 있는지 없는지 아, 재기도 하였고, 어, 일 박을 마치고 이제 다음 일정을, 아, 가기 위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오고 개인적으로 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아, 나름대로는 아, 조금 더 버스에서 의미를 갖고자 아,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인기 노래를 아, 같이 이렇게 회원들과 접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떤 노래를 불렀을까요? 어, 우리 당연히 아, 임영웅 씨가 불렀던 아, 어느 어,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그 다음에 영탁이 불렀던 어, 막걸리 한 잔, 그 다음에 어, 우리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그거를 같이 해보고, 아, 우리 정동원의 고백, 아, 아 여백이죠, 여백. 예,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예, 그렇게 하는, 어, 여백을 불렀고, 한 곡이, 어, 김호용 씨 불렀던 조항조의 고백, 이렇게 해서, 어, 다섯 곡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어, 어제 하루 동안 서로 뭐 사진 찍으면서 여러 가지 하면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해가지고, 어, 재미있게, 어, 하나의 이슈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어, 속초, 어, 낙산사 이제 근처인가요? 예, 이렇게 바닷가로 나오는데 한번 바닷가 현황을 보겠습니다. 아침에 환하게 동뜨는 모습은 보이질 않았고요. 예, 우리 파도가 아주 세지는 않지만, 예, 그래도 넘실넘실 거리는, 예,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 바퀴 전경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에 이렇게 산책 나온 분들이, 예, 거의 없고, 어, 지금 두 번째 뵙는 분입니다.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짐벌 장비는, 에, 우리, 어유, 스무스포. 아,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쓰는, 아, 제품 중 하나인데, 예, 스무스포. 한번 제품에, 아, 우수한 능력이 있는지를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로우 앵글을 좀 놓고, 자, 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우. 예. 자, 어떤가요? 앵글이. 아, 바닷가에 나오니까 파도 소리가 들리는군요. 아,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멜로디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아, 우리 하모니카, 아, 조금, 아, 어머님을 생각하면서 하나 연주하고 해변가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하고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네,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노래죠.
어, 사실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 연주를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어, 제가 필요할 때 어떠한 마음속에 있는 그 감정, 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어, 세상 살면서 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아침 일찍 이렇게 속초 앞 바다에서 허구한 날 밤을 새고 야근하는 사람이 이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도 작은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알아야 될 기능들을 아, 저는 많이 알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알고 있는 작은 지식을 남들에게 좀 더 전하는 마음에서 어제 버스에서 오면서 어, 휴게소 내리고 또 해변가를 걷고 이제 그런 그 부분들에서 물론 어떤 분들한테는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휴대폰의 작은 기능들, 아, 전체를 지우기, 모든 탭 닫기, 모든 앱 닫기죠. 자, 그 다음에 아, 우리 위젯 설정에서 아, 위젯 관리하는 방법. 특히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르신들은 아, 시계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이제 그런 기능들. 그 다음에 말로 하면 글로 바뀌어지는 카톡에서 예, 글쓰기, 그 다음에 메시지에서 말하면 또 글로 바뀌는 예, 그런 그 기능하고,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가 어, 영상 편집에 어, 너무나 도움이 된다는, 오늘 제가 지금 여기 나와서 간단하게 한 십오 분 만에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요 자체도 키네마스터. 물론 사무실에 있을 때 굳이 뭐 컴퓨터에 프리미어가 있는데 키네마스터를 써야 될 이유는 없겠지만, 예, 현장에서 어우 내가 유튜브를 올리고 싶은데 컴퓨터도 없고 노트북 가져와서 막 한다. 저도 노트북은 가져왔어요. 근데 오늘의 버전은 키네마스터로 바로 편집해서 이제 올리는 그런, 어, 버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어, 이 생활의 어떤 일상을 담는 아, 브이로그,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의 수익 고지를 가지고 있는 아, 우리 탑 텐에 들어간 사람들이 누군지 잠시 살펴봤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속초 앞바다를 잠시 예, 구경하고 하모니카 연주 예, 조금 한번 해보고 다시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 나무들이 아주 크진 않지만 어, 작게 아주 즐비하게 서 있는데요. 어제 캠핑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처음으로 갔던 것은 어, 무엇일까요? 아, 그 알브이 차 위에 에, 우리 텐트가 있는 것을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예, 그분들 하나하나의 어떤 모습들이 평온하고 어, 굉장히 좀 행복해 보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그 스무스포 짐벌은 어, 다 좋은데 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멀리 가면은 좋은데 멀리 가려면은 조금 예, 좀 도움이 잘 안 돼요. 아, 그래서 어, 그것이 좀 이제 문제고, 어제 왔던 한, 아, 우리 친구 한 사람은 짐벌을 가지고 있는데 좀 간이 짐벌이에요. 물론 기능의 일부 제한은 있지만 어, up down만 안 되는 예, 그런 상황인데, 예, 그거는 셀카봉처럼 이제 길게도 뽑을 수 있고 이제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데 아, 짐벌 스무스포 어, 굉장히 나름대로 금액 대비 훌륭하더라 하는 것을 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별난 유튜버였습니다.